치워. 이거 왜 또? 왜 또?
됐다. 치워주겠지.
켜봤어요. 아까 누구지? 집사 친구 중에 안정욱이라고 <laughs> 친구가 아직 안 들었어.
들어왔어?
안 저기 뭐지?
아까 걔도 카톡으로 걔도 라방 키라고.
라방 아 라방키라 그래가지고 뭐 시켰냐면 떡볶이랑 튀김이랑 그 다음에 또 뭐 시켰지? 쿨, 어 스팸 김밥이랑 뭐 그런 거?
쿨피스. 어.
아무튼 분식 종류? 여기 지금 텐트 치는 사람도 좀 많아요.
오늘 진짜 선선하고 좋다.
아, 마트놀이터. 예, 오늘 안 갔어. 오늘 아, 한 시부터 함덕 와- 와가지고 계속 여기 있어요, 지금. 그쵸. 근데 이 초파 아까 소고기도 많이 먹었고, 딸기도 많이 먹었고, 그리고 추루, 단호박 추루? 그것도 먹어가지고 지금 얘는 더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완전 편했어, 완전. 얘 맨날 자요, 맨날. 가, 이럴 때 가까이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진짜 못생기지 않았어요? 아, 잘 때 정말 못생긴 것 같아. 내가 초파지만, 뭐 이렇게 못생겼을까? 잤, 잘 때, <laughs> 자는 모습. 아, 눈, 코, 입이 다 몰려. 그러지 않아요? 귀여운데 못생겼어. 이렇게 보면 진짜 뭐 이렇게 생겼지? 아, 배고파. 배고파 죽겠어요.
투턱이다 투턱.
응, 투턱이야. 왜 안 들어와, 정우?
그러게. 키라고 할 땐 언제고.
그니까. 파야, 이제 일어나지?
추팡.
애는 왜 매일 졸릴까?
축구 졸렸어?
그죠? Chyopa 발 귀엽죠? Chyopa 고추도 귀여워요. Chyopa 고추. <laughs> 잠만 먹. 집사야, 잠 온다. 쓰다듬어라.
귀 귀여워.
음, 귀도 진짜 귀여운 것 같아. 귀, 눈, 코, 입, 발, 고추.
어, 그 이모티콘 귀엽다, 그거. 딱 떡볶이 올 때까지만 라방 하려고요. 떡볶이 국물에 튀김 찍어 먹어야지. 내일부터 삼 일간 비 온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오늘 날씨가 좋은 것 같더라고.
음.
서울, 서울이나 뭐 다른 지역들은 장마 안 오나? 뭐 지금 장마 기간인데.
음. 날씨가 이번 주 계속 비 온다고 했는데 비 오지도 않고.
오늘 아마 오, 밤 늦게 집에 갈 예정? 아, 전지현님이다.
전지현님 오셨네.
<laughs> 초팡. 초팡, 전지현님 오셨어. 안녕하세요. 전지현님 안녕하세요. 초파, 초파 지금 졸렸어요.
Chyopa 빨리 인사해. <laughs>
눈을 떴다. 다시 감았다. 헐. 운전 중에 초파 라방 떠서 보고 있어요. 운전에 집중하세요. <laughs> 큰일 나요, 진짜. 베스트 드라이버인가?
목소리만 들, 들으시라고.
어, 목소리만 들으세요, 목소리만.
라디오처럼. <laughs>
운전할 때 막 섹시하게 막 터프하게 운전하는 거 아니야?
아, 아까 전지현님이?
어. 음, 빨간불 걸려서. 맞아, 빨간불 걸릴 때 괜찮은데 초록 걸릴 때는 위험해. 핸드폰 보는 거. 얘는 일어날 생각을 안 하네, 진짜. 하루 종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눕방.
똥도 아침에 공원을 갔는데 와, 너무 많이 싸가지고 옆에 있던 다른 견주분들이 놀랬, 놀라더라고요. 네, 주행 중에는 소리만 들으세요. 위험하니까. 똥도 한가득 싸고. 잠만 버. 오리고기 다 구웠어요? 최아람님? 오리고기 드신다면서. 부럽다, 오리고기. 집사는 오리고기 안 좋아해가지고 은근히 입이 까다롭다, 집사가. 오리고기 안 좋아하고 막, 막창 같은 거 못 먹고 그다음에
초, 초딩 음식 좋아해, 초딩 음식.
그리고 뭐 똥집 이런 것도 못 먹고 닭발도 잘 못 먹고. 저는 진짜 초딩 입맛이에요.
초딩
나는 어른 입맛이라서 아재 입맛이라서 막 그런 걸 더 좋아하는데.
너무 귀여워.
그죠? 맛난 거 다 못 먹어요. 음, 오리고기 맛있다. 물에 담궈놨다고? 아, 그럼 삶아 드시는 거예요? 오리고기 구워 먹는 거 아니고? 완전 꼬질꼬질했어요. 아까 함덕에서 엄청 심하게 뛰어놀아가지고 되게 꼬질꼬질해졌어 지금. 내일이나 해서 집에서 좀 목욕 좀 시켜야 될 것 같아. 이때 만약에 장난감 소리 나면 눈 발짝 뜰걸요 아마. 아, 얼려놔서 따뜻한 물에 해동하고 있었구나. 맞아, 그렇게 하면은 금방 익지. 초파 남자예요. 아주 당당한 남자. 얘는 항상 이렇게 당당하게 자요. <laughs> 아, 내가 초파 언니 초파 집에 좀 데리고 가라고 하는데 안 데리고 가요, 집사가. 쌍둥이도 보여주라고 하는데 저번에도 쌍둥이 보자고 지-, 전화하라고 했는데 전화도 안 하고, 언니 보자고 해서 언니한테 전화하는데 전화도 안 하고. 창피한가? 초파 잠 깨워볼까요? 장난감 소리 내면 깨달을 <laughs> 다시 누워. 다시 눕혀봐.
자, 자.
아이고, 자, 자, 자. 아양의 코에. 코. 다시 깨워볼까요? 다시 깨워볼까? <laughs> 이제 안 속네.
자, 안수.
<laughs>
눈동자.
눈에서 레이저 나와. 이게 새로운 장난감이라서 얘가 새로운 장난감이 완전 반응이 좋아요. 이렇게 해서 한 하루 이틀 갖고 놀고 금방 지겨워하더라고요. 저거 신상 장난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완전 좋아하는 거예요. 우와, 유은비님 안녕하세요. 함덕 해변에 왔다가 라방 켜봤어요. 잠깐. 저희 밥 시켰는데 밥 오기 전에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어, 케이엠제이님도 오셨었구나. 안녕하세요. 그죠? 어, 맞아요. 궁뎅이 털 많이 자랐어요, 지금. 꽤 자라서 난 안 자라면 어떡하나 해서 막 걱정했었는데 잘 자라더라고요. 초파! 초파!
<laughs>
귀찮았어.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 더 건강하게 키울게요. 이번에 미용해가지고 미용을 이게 곰돌이 컷은 아니고 부분 미용으로 들어간 거거든요. 부분 미용 하면은 시간도 짧게 단축되고 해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니까 거기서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비용도 싸요. 그렇게 하면은 곰돌이 컷이 팔만 원이에요. 한 번 하는데. 근데 부분 미용 하면은 사만 원? 거의 자, 단골이라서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받더라고요. 음. 그래서 맨, 그 저는 거의 이거 부분 미용으로. 동글동글 귀엽죠. 그래서 나중에 곰돌이 해줄게. 맞아요. 초파컷. 맞아. 애견 미용 너무 비싸서. 음, 너무 비싸, 진짜. 한 번 할 때 좀 큰 맘 먹고 해야 돼요. 돈 있을 때, <laughs> 여유 있을 때. 그리고 얘는 털이, 털이 되게 빨리 자라서 오래 안 가더라고요. 아, 초파 집에서 혼자 있으니까 외롭겠다? 아니, 엄마 아빠도 계시고 해서. 근데 엄마 아빠 같이 있어도 초파가 저 있는 거 아니면은 집 밖에 안 나와요. 그냥 자기 집 안에서만 있고. 내가 그래서 집에 뭐 출근했다거나 어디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그때는 이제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떡볶이 시키셨죠?
아, 네.
어, 떡볶이 왔다. 떡볶이 왔어요.
강아지 현수막 및 텐트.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laughs>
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감사합니다.
삼천 원 배달료
아, 네.
아, 네네.
있습니다.
잠시만요.
응. 이리 와. 아이씨 따라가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laughs>
어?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따라가자.
이거 뭐지?
지갑 어디 있지?
비닐 안에.
그래서 오늘 주무시는 건 아니죠?
아니에요.
어,
늦은 한 아홉 시쯤에 가려고요.
어, 추울 거예요. 잠깐만 주무시.
응, 그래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초파. 떡볶이 왔어요, 떡볶이.
되게 빨리 왔다.
응. 되게 빨리 왔네. 한 오십 분 걸릴 줄 알았는데. 요염하게 앉았죠.
네. 저희 이제 저녁 먹을게요. 다음에는 진짜 길게 할게요. 저녁들 다 맛있게 드세요.
네, 즐거웠습니다.
뭐야? <laughs> 안녕. 바이바이. 최하람님도 저녁 맛있게 드세요. 오리고기. 안녕.